이번에는 우리가 명사형을 이용해서 현재와 과거를 말해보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오늘 쓸 명사는 바로 これ입니다. これ는 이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これです 하면은 이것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뒤에 です를 붙여주면 뭐라고요? 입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과거형으로 이었습니다 라고 말해주고 싶으면 어떻게 바꿔주면 될까요? 바로 でした를 이용해주면 돼요. 그래서 です, でした, 입니다, 이었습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입니다는 これです였죠? 자, 여기서 이것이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으면 これでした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이 아닙니다. 명사요, 명사가 아니에요 라고 말하고 싶으면요. 명사 더하기 플러스 뒤에다가 じゃありません을 붙여주면은 명사가 아닙니다. 이런 뜻이 돼요. 예를 들어서 これじゃありません 하면은 이것이 아닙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네, 이것이 과거에 아니었습니다. 그죠? 아니었습니다. 라는 어미를 붙여줄 수 있겠죠? 어, じゃありません은 현재 아니라는 거고요. 과거에 아니었습니다를 말해주고 싶을 때는 これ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 해서 じゃありません 뒤에다가 でした까지 붙여주면은 과거 부정의 의미까지 다 담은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네 가지 패턴을 연습을 해보았어요. これです 이것입니다. これでした 이것이었습니다. これじゃありません 하면은 이것이 아닙니다. これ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 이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これ 대신에 다른 명사를 넣어주면 또 그거에 맞는 표현이 다 되겠죠. 예를 들어 우리가 日本人이라는 표현을 써볼게요. 日本人은 일본 사람이란 뜻이거든요. 일본인. 자, 日本人, 아, 일본인입니다 라고 하고 싶으면 日本人です. 일본인이 아닙니다 하면은 日本人じゃありません. 자, 일본인이었습니다 하면 日本人でした. 일본인이 아니었습니다 하면 日本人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명사형 뒤에 です를 붙여주면 입니다. 명사형 뒤에다가 でした를 붙여주면 이었습니다. 명사 플러스 じゃありません 하면 명사가 아닙니다. 다음 명사 플러스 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 하면 명사가 아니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네 가지 패턴을 연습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오늘부터 이제 일본어 준비할 때 자, 어미의 차이에 우리가 굉장히 집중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자, 이 어미 끝에 か가 붙어요. 예를 들어 말 끝에 か가 붙으면요, 일본어에서는 의문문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어, そうですか?今何時ですか? 그래서 か로 물어보면 아, 질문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そうですね 하면서 ね로 끝나는 이런 어미도 있습니다. 이렇게 ね로 끝날 때는요, 상대방의 말에 뭔가 동의해주고 공감해줄 때 아, 이런 어미를 붙인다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말에는 아, 그렇군요 해서 군요, 군요 뭐 이 정도의 느낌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よ가 붙는 경우도 있어요. そうですよ 하면서 よ가 붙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よ가 붙을 때는 나의 생각을 조금 의견을 강하게 말할 때 붙는 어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본어도 우리나라 말같이 어미에 따라서 굉장히 뉘앙스가 달라지는 언어인데요. 그때그때마다 이 뉘앙스를 잘 파악한다면 일본어 공부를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자, 명사형 더하기 입니다, 아닙니다, 그리고 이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네 가지 패턴 배웠고요. 그 다음에 か, 네, 요 라고 하는 이 뒤에 붙는 뉘앙스에 따른 차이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뭐든지 첫 술에 배부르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게 언어학습에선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오늘 배운 거 조금 더 다양한 표현과 함께 여러분들이 직접 스스로 입니다, 이었습니다, 아닙니다, 아니었습니다 표현까지 한번 만들어 보세요.